여기가 못 팔게 돼 있어요.
왜?
아, 여기는 통신박스 맨홀이 있어요.
아, 여기에.
그러니까 집을 못 지으니까 요 집에 주차를 할 수가 있죠.
아,
전체 통신 맨홀이 있으니까 이걸 옮길 수, 저 있잖아요.
여기에.
저.
아, 통신 맨홀이 있으니까 여기에는 집을 짓지 못하네.
통신 맨홀이 있으니까 여기는 집을 못 지어요. 그러니까 주차장으로 써도 된다 말이에요.
그냥 공짜로 쓰는 거네.
그렇죠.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이제 공동 이제 땅, 이거 원래 사실 30평씩 내놨는 땅들이 공동을 해가 이게 족구장하고,
주차장. 아, 이제 운동할 수 있는.
요거도 지금 요렇게 해놓으면 요렇게 같이 주차로 쓰거든요. 호수 뺏겨버릴까?
예?
호수.
아니, 괜찮아. 이런 거 있으면. 일단 들어가 보죠, 좀 집으로.
예, 예, 예. 요 뒤에 이제,
일단 그 펜션.
요 뒤에, 예, 요.
손님방.
잠깐만, 열쇠가.
<coughs> 네, 여기는, 저동, 경포 저동 펜션 단지 있는 곳에 위치한, 개인 전원주택 겸 펜션입니다. 지금 뭐 보시면 이렇게 아주, 예, 집도 잘 지어놨고, 그리고 저쪽 뒤로 이제 그 소나무가 되게 이렇게 좋아서 상당히 좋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마당인데, 사실은 마당이 요 정도 뿐이 안 되는데, 이쪽 앞으로, 요 앞으로는 이쪽 그 단지 전체 통신 맨홀이 묻혀 있어서 이 앞에는 집을 지을 수가 없어서, 네네, 집을 지을 수가 없어서 여기는 그냥 무료로 주차장이나 마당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펜션으로 해서 손님 방을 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펜션입니다. 그래서 펜션은 방이 두 개죠.
예, 방 두 개 여기.
예, 두 개고 원룸식으로 돼 갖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도 예, 옵션은 뭐 다 돼 있네요.
한번 들어보세요.
뭐 TV도 있고 냉장고, 예, 화장실도 있고 원룸처럼 돼 있다, 그죠?
그렇죠.
예, 딱 원룸이네. 여기는 성수기 때는 얼마씩 받아요?
저희는 성수기 10만 원 받아요.
10만 원.
싸네?
예.
그럼 지금 이럴 때는, 비수기 때는?
요때는 지금 이제 주말에 한 7만 원 정도 받고.
그럼 성수기 때 너무 싸네.
예, 괜찮아요. 다 이렇게.
그죠? 앞에 이렇게 데크도 있고,
요쪽하고 요쪽 방이 두 개예요.
예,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다 해놓고 데크도 있고.
예, 예, 그렇죠. 여기는 이제 밖에, 저 창문은 여기만 돼 있거든요.
아, 밖으로 창문이.
이제, 예, 여기는 이제 이쪽에 돼 있고.
방이야 이제 뭐 다 비슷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잘 지으셨다, 지금.
리모델링 했다니까, 이거요. 이거 돈 들여가지고 작년에 리모델링 했습니다.
작년에 여기 이제 그,
예. 원래대로. 원래는 이쪽에 전에 문이 마주보게 돼 있으니까 서로 불편하잖아요. 문 열면. 그래서 문을 이쪽으로 통로를 새로 냈잖아요.
여기를 막고 그쪽을 하고, 그러셨구나.
예. 예.
어쨌든 뭐 어떤, 상당히, 예,
그래서 여기도 뭐 이래 해놓으니까 그냥 펜션 안 하면 그냥 같이 살아도 되고, 데크도 뒤에 있으니까.
예, 그죠? 예. 단독 세대로 여기는 그냥 뭐, 살아도 되겠는데.
예.
전체적으로 이쪽은 이제 펜션 손님방 2개가 있고, 이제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택은 앞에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가 장독대하고 이렇게 데크로 돼 있고, 이쪽에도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고, 이쪽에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면 1층은 예,
일단 우리 여기 거실.
이제 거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도 아주 고급스럽게 나무를 해놓고, 조명도 아주 고급 조명을 채택을 해놓고 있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내다보는 마당의 풍경입니다. 쪽이 저쪽 보시면 뭐 멀리까지도 보여질 수가 있고, 여기서 보면 이제 저희가 2층인데 복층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 주택으로. 그래서 1층에는 방이 없습니다. 1층에는 사장님, 1층에 이제 여기 방이 하나 있는데,
아니, 여기는 창고로 지금 쓰고 있어요.
1층에는,
여기 이제 나중에 이제 저희는 장사하니까
그렇죠. 1층에도 이제 방이 이렇게 있는데, 예.
방을 주로 해가 창문 달고 지금 하면 전부 방으로 써도 됩니다.
지금 여기는 사장님이 장사를 하시는 관계로 방을 그냥 창고로 이용을 하시고 계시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화장실도 뭐 상당히 넓으네.
예.
그리고 주방.
예, 주방에 한번
예, 주방에 이제 이렇게 그 베란다를 또 만들어 놓으셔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쪽에도 뭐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뭐 냉장고라든가 할 수 있고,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 심야 보일러, 예, 심야 보일러를 채택을 해갖고 이렇게 보일러실을 꾸며놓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예. 심야 보일러, 예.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고, 예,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집을 나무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아주, 예, 고급스럽고 향기도 좋고, 주방이 또 창이 이렇게 있어서 주방도 환하고, 예, 공기도 잘 통해서 뭐 주방이 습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으로, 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예, 안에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2층으로 올라가는 여기에 이제 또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2층도 좋고, 2층은 올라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방이 이쪽에 이제 서재로 쓰는 방이 하나 이런 식으로 있고, 왼쪽으로. 그리고 2층에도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욕실이 있고, 2층에는 이제 욕실이 욕조도 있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예, 안방이죠.
여기가 안방이고, 안방도 지금 창이 아주 예쁘게 창이 좀 워낙에 두 개를 내놓으셨고, 이쪽 동쪽으로는 창을 좀 크게 내서 아주 안방도 환하고, 예, 방에서도 아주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안방 화장실. 요 화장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또 이렇게 있고, 안방 화장실도 일반 아파트 뭐 40평대 아파트 화장실 크기만큼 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이, 예, 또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요 작은 거.
작은 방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2층은 방이 3개인 거죠. 3개. 그래서 주로 생활은 이제 2층에서 하시고 1층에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을 이제 해갖고 생활을 하시고, 이렇게 이제 컨셉을 잡으셔서 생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2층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1층입니다. 1층 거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려다 보시고 이제 뭐 소통도 하고, 예, 그런 아주 잘 설계된 펜션형 단독 전원주택입니다. 일단 밖에 나가서 밖에 좀 주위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주위는 펜션들이 이제 좀 여러 채 더 들어와 있고, 그래서 펜션들이 여러 채 들어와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이제 저쪽으로 보시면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펜션들입니다. 뭐 물론 개인주택도 있지만 거의 이제 펜션이고, 지금 이쪽 집은 이런 식으로 해서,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저쪽 앞에 땅도 이제 저또 이제 현재는 지목이 답인데, 예, 같이 이제 판매, 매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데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지금 이제 사장님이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이쪽 이제 1층 안방을 이렇게 창고로 개조를 해갖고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사를 안 하시게 되면 여기를 막아서 이제 안방 1층 또 이제 방 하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되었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 집 지금 앞쪽 왼쪽 편에 또 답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뭐 지목은 답인데 현재로 이제 뭐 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으로 사용하시면서 지금 경작 중에 있고요. 여기도 지금 아주 집터로 상당히 좋습니다. 뭐 남향 로는 이제 주택을 짓지는 못하겠지만 서북향이죠. 서남향으로 이제 집을 지으면 여기도 상당히 집터로는 아주 지금 오히려 이 집보다는 집터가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집하고 이 밭하고 같이 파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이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분이 같이 사시면 더욱 좋은 거고, 아니면 따로 이제 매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원주택지로 쓸 수가 있고, 전원주택지로 쓰면은 이쪽에 이제 여기 마당이 있고 주차도 이제 무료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저쪽 공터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경포 시내하고도 이제 경포 여기 그 해수욕장하고도 뭐 차로는 5분 정도뿐이 안 되고, 뭐 도보를 해도 이제 뭐 한 10분, 15분 정도고, 놀이공원이 있고 라카이 센터가 들어서 있는 아주 그 조용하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 경포의 이런 모든 거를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쪽이. 예, 이상으로 저동 단독 주택 겸 펜션, 그리고 대지, 아니 대지가 아니죠. 땅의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